내가 아까 잡은 건가 보다. 우와.
큰 거지, 엄청 크지.
오, 크다. 아까 이거 큰 거 이거 잡. 누가 잡으셨어요? 제가요.
자, 1+1 당첨. 오케이. 자, 한 마리 잡았으니까 한 마리 더 드립니다. 1+1 행사 당첨! 여기 와서 한 마리 더 가져가요, 우럭. 오케이. 자, 한 마리 더 가져가요, 와서. 이벤트 시간에 잡아서 한 마리 더 드렸어요. 1+1 우럭 이벤트 행사.
감사합니다.
오케이. 잡은 거 같은데? 1+1! 오케이, 사장님. 1+1 한 마리 더. 오케이, 축하. 자, 1+1 사장님. 네, 한 마리 잡으셔가지고 한 마리 더 줬습니다. 1+1 행사. 아이고, 입을 안 벌리네.
아, 예.
아, 힘이 좋아. 아싸, 좋아. 사장님 한번 들어봐 주세요. 1+1 축하드립니다. 자, 1+1 축하드려요, 사장님. <laughs> 벌려. 자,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1+1. 이거 또 안 나오냐, 왜? 오케이. 자, 1+1 한번 보여주시고, 사장님. <laughs> 그냥 드세요. 자, 1+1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화이팅.
많이 안 들어있는데.
에이씨. 1+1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사진 찍어요, 사장님.
오케이. 자, 한번 보여주시고.
1+1.
오케이, 축하드려요. 자, 1+1. 오케이, 두 개 1+1 축하드려요, 사장님. 오늘 회 떠먹을 건 잡았죠? 네. 네, 1+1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려요. 어휴, 좋네. 어휴. 자, 봅시다. 얼마나 되나? 꽤 잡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12개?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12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2개. 이렇게 잡으셨네. 사이즈 좋습니다.
오케이, 오늘 총 몇 마리 하셨습니까? 7개 되는 것 같은데? 안 보이네. 시커매갖고. 담으셔요. 7개?
예? 셋, 여섯.
여섯. 어? 6개? 금방 한 마리 잡지 않았어요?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6개. 아, 이 정도면 3명이서 그냥 배 터지게 먹어요, 회는.
예.
꼬랑지 잡으면 떨어집니다.
예.
잘못하면 도망가. 오케이. 오, 좋다. 오, 좋다, 좋아. 이야, 이만큼 잡으셨네? 네 개. 일곱, 8개. 8개. 어이구야. 한방탱이 많이 잡았네요. 꽉 찼네.
얼마 없는 것 같아. 맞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좋아. 이번 사이즈 괜찮네. 긴장하지 마시고 놓치면 안 돼요. 오케이. 오, 좋다. 오케이. 좋다. 이거 한 30 됩니다. 키로수는 1kg가 무조건 넘어가게 돼 있어. 아유, 좋다. 얘는 3.5m. 3.5m, 1m. 그냥 바로 그냥 연속으로. 아, 좋다. 깨끗하니. 축하드려요. 아이고, 좋다. 들고 얼른 나가시오. 떨어지면 안 돼. 천천히. 좋아. 오호, 나이스. 아이고, 좋다, 좋아. 꽤 큰 거 나왔어. 좋아.
계속 푸시했는데 안 가고 일주일도 안 뜨더라.
오케이. 천천히 올린다. 아이고, 좋다. 사이즈 덩어리 올라왔어. 오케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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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그렇지.
사이즈 좋죠. 아이고, 사장님, 어이구, 이거 진짜 크다. 안고님 축하드립니다.
아, 오랜만에.
이야, 이거는 한 30, 한 3, 4 되겠다. 4 되겠다. 5, 4, 5. 키로수 1kg 한 2kg 넘습니다. 이런 거는. 좋아. 자, 지금 잘 나오는 시간이에요. 올라온다. 신난다. 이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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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사이즈 좋은 것 같아. 오, 좋아. 오호, 나이스 초당. 화이팅. 우후. 기가 막히구만. 오케이, 오케이. 자, 2월 1일날 대일수산대 가위바위보 게임이 있겠습니다. 자, 상품은 1등이 우럭 3개, 2등이 우럭 2개. 3등부터 6등까지 한 마리씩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여기 한 번만 이겨도 우럭 한 마리를 획득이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사람하고 악수하시고, 자, 인사하세요. 자, 지금부터 가위바위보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자, 계속하세요. 비기신 분들. 비길 때까지. 오케이, 자, 이긴 사람 있죠? 자, 이기신 분만 있죠? 어디세요? 뭐예요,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자, 여기서 1, 2등을 가릴 거예요. 1, 2등. 아시겠죠? 자, 이거 다 같이. 뭐예요, 뭐예요? 자, 모이고. 다 같이 하는 거예요. 다 같이. 자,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쏘! 가위! 가위. 여기 두 분은 한 마리 한 마리 획득이에요. 기다려요. 자, 1, 2등 가리겠습니다.
좀 모아봐요.
50% 확률로. 자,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쏘! 야, 한 마리 한 마리. 자, 1등, 2등. 자, 세 마리냐, 두 마리냐. 여기에 달려있다. 자, 뒤로 하시고. 자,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오케이! 자, 1등, 셋, 둘, 잠깐 기다리세요. 우럭 갖고 올게요.
한 마리야?
오늘 왜 이렇게 물이 뿌옇지? 매운탕 끓여 먹거든. 한 마리 잡아놓은 거지.
오, 저거 되게 큰데? 저거 되게 커. 엄청 커.
가자.
<clears throat>
자, 1등 가장 큰 걸로 한 마리 일단. 어떤 게 크냐? 이게 크냐? 이게 크냐? 이게 크죠? 이게 1kg 한 400 나갑니다, 한 마리가. 와, 진짜 크다. 1등 오세요, 1등 사장이요.
와. 아유, 축하드려요.
1등. 하나. 좀 작은 걸로 가져가셔.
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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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laughs>
자, 2등. 자, 다음 큰 거. 이게 크냐, 이게 크냐?
야.
어떤 골라요, 사장님? 요거? 이게 빵이 좋아. 자, 2등. 하나, 두 개. 자, 한 명씩 오세요. 뒤로 줄 서세요. 뒤로 줄.
줄 서요.
네, 오케이, 큰 거. 아, 아파. 자, 다음. 네. 오케이. 한 명이죠. 그나마 이게 이게 크다. 그나마 이게 크네. 너, 아니다. 이거 말랐어. 말랐어. 에이. 요거, 이거 두 개 가져갔어. 어.
저장 그냥 마저 줘버려.
다른 거, 이것도 가져갈래?
아니, 괜찮아요.
이거 너무 작아.
나이스. <laughs> 축하드려요.
오케이. 그래서 한 마리 잡았어요. 자, 3.5m 요놈은. 아, 입질이, 아유, 영약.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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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몇 번 안 치니까는. 응? 괜찮지? 좀 작긴 해도. 좋아. 그만치기. 오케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케이, 좋아. 그만치기. 간간히 심심하지 않을 정도로 나옵니다. 어허. 지금 가장 잘 나오는 시간이에요. 아이고, 화이팅! 아이고, 연속으로 잡아내는 거야. 좋아, 좋아. 크기도 좋고. 아, 3연타. 아, 연속 3연타 하셨어. 어우, 묵직해. 팡팡팡팡팡. 와이프도 한 마리 잡았어.
아, 1시간 남았어, 1시간.
오, 좋아. 잘 올려봐요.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잘 나오네. 짧은 시간에 쭉쭉 나오고 있어.
나이스, 한 마리. 와이프가 첫수했어. 한 번 넣는데 나왔어. 자, 천천히 올려요. 천천히, 천천히. 사장님. 물었어? 안 물었어? 에헤이. 딸랑이를 몇 번을 했는데. 안 감기는 거 아니여? 안 감기는, 감기네.
안 감겨. 안 감겨.
일 이상 오구만.
야, 씨발, 미리.
있어요? 천천히 올려, 천천히. 아이, 또 왜 또 감았어?
안 감겨.
아이, 사장님 걸렸으면 풀어줘야지. 땡기면 어떡해. 풀어요. 와이프 두 마리 있지. 20 한 9 되겠습니다. 29. 잘 잡는다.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불과 3마리째. 요 놈이, 와, 4마리째야? 4마리 잡았어? 4마리째랍니다. 이놈은 지금 한 30 한 2, 3 되는데, 빵이, 자, 완전 뒤져. 봐봐요. 와, 이거는 1kg 한 200 정도 나갑니다. 야, 죽인다. 어? 와, 이런 놈을 잡냐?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좋다. 아유, 축하드려요. 갖고 나가세요. 떨어지기 전에. 잘못하면 빠지겠어. 좋아, 그렇지. 아유, 축하드려요, 사장님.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사장님, 1+1이에요. 1+1 한 마리 더 가져가세요, 와서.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잡았어요, 사장님?
아이, 걸렸네.
뭐야, 아니야? 아, 상관없어. 1+1입니까? 사장님. 그렇지! <laughs> 이거 잡아서 내가 드려요, 사장님. 걱정하지 마셔. 큰 거 하나 드릴게요. 1+1 당첨 축하드립니다. 아니요, 늦었어.
아, 늦었어. 한 번만 더 해줘.
자, 와요. 한 마리 드릴게.
<laughs>
어. 아, 큰 거 잡으셨네. 저 멀리, 멀리. 어이구, 한 마리 잡으셨어. 구멍치고. 나올 시간에 나옵니다. 우럭이. 지금이 딱 나올 시기.
잡는 거야, 지금?
6마리.
6마리째. 아이고, 혼자 6마리 잡았어. 아이고. 이거 1+1 가야 되겠다. 잡았어! 1+1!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와, 좋아. 1+1 당첨. 사장님, 그거 놓고 이쪽으로 오세요. 들고. 몇 메타에서 먹었어, 사장님, 저거?
2m 정도 되지.
2m? 아. 예, 지금 잘 나올 시간에 사장님. 축하드리고. 와, 한 30은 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사장님. 좋아. 오, 오, 좋다. 안 빠지게 조심. 아, 축하드립니다. 안 빠지게 조심하세요. 아, 좋다. 30한 2, 3 되겠습니다. 건강하네. 야. 아, 사장님 몇 마리 하셨습니까? 4개? 아, 두 분이서 회는 충분히 드셔요. 예? 예. 한 팩 하셨네, 한 팩. 게임 있겠습니다. 자, 상품은 1등이 우럭 3개, 2등이 우럭 2개, 그 다음에 3등부터 8등까지 한 마리씩 드릴 겁니다. 지금 16명이잖아요. 한 번만 이겨도 우럭 한 마리 획득이에요. 자, 긴장들 하시고 잘 내셔야 됩니다. 자, 앞사람하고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악수도 하시고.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할게요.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자, 이기신 분은 이쪽이고 비기신 분 계속 하세요. 이기신 분 이쪽, 지신 분은 들어가세요. 지신 분 들어가세요. 이기신 분만 남으세요. 하세요, 계속.
가위바위보 안 하신 분 하세요, 빨리.
이길 때까지 해요. 자, 이기신 분 이쪽. 자, 지신 분 들어가세요. 지신 분 들어가세요. 자, 이기신 분 손 한번 들어봐요. 오케이, 8명. 현재까지 우럭 한 마리씩 획득하셨습니다. 자, 8명 한 번에 한번 해볼까요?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동그랗게 보여주시고. 자, 여기서 1, 2등은 뽑을 거예요. 자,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스톱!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스톱! 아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이게 좀 승부가 안 나네요, 그죠?
만들어야지.
자, 남자는 뭐다? 주먹이다. 자, 알아서들 하시고. 자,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가위. <laughs> 자, 가위가위보! 스톱! 아, 가위가위보! 스톱! 주먹! 주먹! 주먹 4명. 주먹 4명. 자, 지신 분들 잠깐 대기하고 계세요. 우럭 한 마리 드릴 거예요. 넷 아니었어, 넷? 3명이에요? 자, 여기서 1, 2등 가리는 겁니다. 1, 2등. 사장님 이쪽으로 오시고. 자, 머리 뒤로 하고. 자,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1등! 자, 여기서 2등 뽑습니다. 2등, 2등. 자, 우럭 2마리가 걸린 2등. 자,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2등! 3등은 똑같아요. 8분 기다리세요. 우럭 갖고 올게요.
아, 두 마리.
2등.
2등이 두 마리. 3등이 세 마리.
아, 나머지
아니, 1등이 세 마리, 2등이 두 마리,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씩.
두 마리 가져가네.
상 주면은 좀 박수 좀 쳐줘요.
자, 대망의 1등 오십시오. 1등. 우리 사장님 1등.
1등!
자, 제가 가장 큰 걸로 내가 드릴게요. 이게 가장 크죠, 바로? 1kg 300짜리 400입니다. 1kg 400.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2등.
박수! 축하드려요!
2등 오세요, 사장님 2등.
<laughs> 2등!
2등 가지고 갈게요, 이거. 2등, 2등. 2등. 오케이. 자, 큰 거. 자, 2개.
박수!
자, 나머지는 일렬로 한 줄로 쭉 쓰세요.
<laughs> 한 줄로 쓰세요, 한 줄로.
한 줄 찾아? 한 줄로. 사장님? 3등인데, 아깝네. 자,
축하드려요.
가져가세요, 사장님들. 자, 다음 분. 자, 다음 분. 네, 오케이. 자, 다음 분. 네, 이쪽 마지막이에요? 아니요, 아니. 끝! 고생하셨습니다.